저희가 짜서 같이 가세요.
달려. 우와, 우와, 우와.
아니, 사요시가 비싸서 못 샀다.
아니 이거 사.
우와. 와!
인원에도 맞춰서 하시면 저희가 짜서 같이 가세요. 일단. 살 많아요. 살 없는 사신 거예요. 저희 집 살 좋아. 언니 잠깐만.
그죠?
네, 네 여기.
성호, 성호 수산인가 거기?
아니 저.
근데 쓴 거는 왜 그럴까요?
장이요, 그거는 얘들이 이제 어, 나온 지가 한.
얘가 살아있다. 얘도. 어머.
<laughs> 달려.
이 떼야 되지. 우와.
우와.
우와, 여기다 놔.
우와, 걱정해. 우와, 우와, 우와.
와,
우와.
울렁울렁. 안 될걸.
오.
줘, 줘, 줘. 없다.
우와. <laughs>
나 이거 더 맛있어.
너무 내장을 다 먹으면.
그러니까. 좋은 방법 있어. 대게 내장이 있어, 아직.
아.
겁나 맛있어.
아니, 타이거 새우 비싸서 못 샀다.
음.
아니, 이거 살아있는 애던데?
타이거 새우는 키로당
나.
밥 말아 먹게.
리조또.
응, 어, 밥 가져왔어.
밥도 있어.
어, 거기다 놔둬. 응. 밥 한 숟가락 넣어 먹어. 진짜 원래 그렇게 먹으려고 했던 거였는데, 처음에는.
여기도 그거 나온다.
이 라면 끓일 때 이런 거 대가리 넣고 들어가야 되는 거야?
와, 가족 벗기는 생각.
자,
응, 내장 빼지 나와.
우와.
아, 그것도 밥 비워야 돼.
우와. 내장 봐.
알도 있다.
응, 너무 맛있어.
살 꽉 차 있어?
되게 실한 거야, 이거는?
보여줘.
와.
수연 내장 짜줄까? 살 짜줄까?
이게 살 있나?
<laughs> 계속 웃어.
꼭 다 먹어야 돼.
와! 됐어. 계속 고기 파먹어.